고래 관찰은 인기 있는 버킷리스트 항목이지만 이 멋진 바다 생물에게 너무 가까이 다가가는 것은 좋은 생각이 아니에요. 특히 너무 일찍 버킷리스트를 마감하고 싶지 않다면요. 고래는 일반적으로 호기심 많고 친근한 거인이지만 고래의 영역을 침범하면 예측할 수 없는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우선 고래는 거대하기 때문에 한 번만 잘못 움직여도 보트가 뒤집히거나 심각한 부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둘째, 야생동물이기 때문에 다른 야생동물과 마찬가지로 직접 접촉할 경우 사람에게 전염될 수 있는 병을 옮길 수 있습니다. 또한 고래는 강한 모성 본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연히 새끼 고래에게 접근하면 여러분이 새끼를 데려가려고 한다고 생각하고 그에 따라 행동할 수 있습니다. 바다에서 고래를 관찰할 때는 숙련된 전문가와 행동하는 것이 안전하며 이는 여러분과 고래 모두를 위해서도 좋습니다. 때때로 고래와 돌고래는 과학자들이 아직 설명할 수 없는 이유로 해안에 좌초되기도 합니다. 최근 호주 태즈메니아의 한 외딴 해변에서 200마리가 넘는 고래가 발견됐습니다. 구조팀이 고래를 구하기 위해 현장으로 달려갔고 그중 절반은 아직 살아있었습니다. 외딴 곳이라 구조 작업은 매우 복잡했습니다. 지역 주민들은 고래를 담요로 덮어주고 물을 부어주며 고래를 살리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일반 주민과 전문 구조대원들의 이러한 상호 노력으로 약 100마리의 고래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에 대해 한 가지 가설은 좌초된 고래의 리더가 방향 감각에 문제가 있어 무리 전체를 엉뚱한 곳으로 데려갈 수 있었다는 겁니다. 호주 상자 해파리는 바다에서 볼 수 있는 다른 해파리와 똑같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가장 독이 강한 해양동물로 알려져 있으니 속지 마세요. 상자 해파리는 상자처럼 생겼다고 해서 그 이름이 붙여졌어요. 헤엄치지 않고 해류에 따라 떠다니는 다른 종류의 해파리와 달리 이 생물은 적당한 속도를 낼 수 있고 스스로 방향을 선택할 수 있어요. 그리고 가장 무서운 부분은 독이 가득한 작은 다트로 덮인 촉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운이 나빠서 이 촉수에 닿은 사람과 동물은 단 몇 분 만에 매우 무섭고 때로는 치명적인 결과에 직면하게 됩니다. 바다로 휴가를 취소하기 전에 50여 종의 상자 해파리 중 몇 종만이 인간에게 치명적인 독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두세요. 전 세계 따뜻한 연안 해역에는 그다지 위험하지 않은 종들이 살고 있으며 치명적인 종들은 인도 태평양 지역과 호주 북부에 서식하고 있습니다. 안녕 친구. 푸른 고리문어는 사이케델릭한 색깔이 자신의 유일한 특징인 것처럼 보이지만 빠르고 쉽게 목숨을 앗아갈 수 있습니다. 이 귀여운 바다괴물은 부드러운 모래 바닥이나 얕은 조수 웅덩이, 산호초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을 좋아합니다. 보통 수중 틈새 조개 껍데기나 파편 사이에 숨어 있습니다. 만약 어떻게든 문어를 찾아서 방해하면 문어는 경고 신호로 특유의 파란색 꼬리를 보여줄 거예요. 그래도 여러분이 눈치를 못 챈다면 문어의 또 다른 특징인 청산가리보다 1000배 더 강력한 독을 소개할 거예요. 문어 한 마리가 몇 분 안에 26명을 죽일 수 있는 양의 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독은 육상 포유류의 독보다 더 독성이 강합니다. 문어는 이 독을 사용해서 보통 게, 새우, 작은 물고기를 사냥할 때 부리로 쪼아 마비시킵니다.
인간 피해자에게도 같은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너무 늦을 때까지 물린 것을 느끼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행히도 1960년대 이후 이러한 사고가 발생한 사례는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푸른 고리문어를 방해하지 않는다면 절대 먼저 공격하지 않을 거예요. 해변에서 조개 채취를 즐기신다면 채취한 조개가 원뿔 달팽이가 아닌지 확인하세요. 육지에 살면서 신선한 잎과 나무 껍질을 먹는 달팽이와는 전혀 다릅니다. 이 독이 있는 바다 생물은 500종이 넘으며 그중 몇 종은 사람에게 치명적인 상처를 입힐 수 있습니다. 이 작은 달팽이는 마치 장난꾸러기 초등학생처럼 매우 사나워요. 작살 같은 이빨을 통해 독을 주입합니다. 그 결과는 매우 끔찍할 수 있습니다. 뱀을 무서워하시나요? 나쁜 소식이 있어요. 물속에서도 뱀을 피할 수 없어요. 특정 종류의 뱀은 육지와 바다, 특히 인도양과 태평양의 따뜻한 바닷물에서 살 수 있도록 적응해왔어요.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는 모든 종은 독이 있으며 때로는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다행히도 바다뱀은 방해할 때만 물기 때문에 가장 안전한 방법은 이 미끌미끌한 바다 생물과 반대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독이 있는 바다 생물만이 물속에서 여러분을 위험에 빠뜨리는 것은 아닙니다. 강한 지진은 때때로 거대한 파도를 일으킵니다. 이 파도가 육지로 밀려오면 아무것도 온전하게 남기지 않습니다. 이 위험한 바다 현상을 쓰나미라고 알고 계실 거예요. 이 자연재해의 또 다른 유형인 기상해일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이는 급격한 폭풍 시스템과 해수면 위의 기압 변화로 인해 발생합니다. 강력한 폭풍은 물의 벽을 만들 수 있어요. 때때로 이 벽은 얕은 대륙붕, 입구 또는 만을 통과하는 동안 몇 미터 높이로 자라기도 합니다. 충분히 강해지면 물가에 가까운 주택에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기상해일은 지진해일과 구분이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예측하거나 감지하기가 매우 까다롭습니다. 특히 5대5 지역에서는 일반 쓰나미보다 훨씬 더 자주 발생합니다. 바다는 안전한 것처럼 보이는 해안가에 머물고 있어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런 불쾌한 놀라움 중 하나가 바로 sneaker wave일 수 있습니다. 이름에서 짐작할 수 있듯이 이런 파도는 아무것도 모르는 해변가 사람들에게 몰래 다가옵니다. 평범해 보이지만 생각보다 훨씬 크고 위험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Sneaker wave는 작은 파도가 엄청난 양의 물, 모래, 자갈을 운반한 후 항상 예고 없이 나타납니다. Sneaker wave는 매우 강력해서 수영하는 사람을 더 멀리 바다로 데려갈 수 있습니다. 부두나 해변 또는 인근 갯바위에서 무심코 산책하고 있을 때 덮쳐서 물속으로 휩쓸릴 수 있습니다. 오레곤 주립대 연구진은 sneaker wave가 연한 폭풍에서 형성되어 풍력 에너지를 해수면으로 운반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 모든 에너지로 인해 여러 파도가 합쳐지고 겹쳐져 일반 파도보다 더 높이 솟아오르고 해안으로 더 멀리 이동합니다.
파도가 더 위험한 또 다른 이유는 예측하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일반적인 파도 형성의 논리가 통하지 않습니다. 바다 위에 거대한 체스판처럼 보이는 사각파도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프랑스 서부 해안의 레섬을 방문합니다. 이곳을 방문하면 특이한 패턴과 함께 물에서 멀리 떨어져 있으라고 경고하는 표지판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가장 안전한 관찰 방법은 인근 등대와 같은 높은 곳에서 관찰하는 것입니다. 물속에 들어가면 양쪽 방향에서 불어오는 강한 물살에 휩쓸릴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일반적으로 파도는 현지의 바람과 날씨에 따라 수면 위로 수 킬로미터를 이동할 수 있습니다. 날씨가 다소 잔잔해 보이는 날에도 다른 곳에서 발생한 폭풍으로 인해 주변의 잔잔한 바다에 영향을 주는 파도가 몰아칠 수 있습니다. 파도가 먼 곳의 해안으로 이동하는 것을 너울이라고 하는데 이는 국지풍으로 인해 발생하는 파도와는 다릅니다. 서로 반대 방향에서 오는 두 개의 서로 다른 파도가 만나는 것을 옆놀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레섬 근처에서 볼 수 있는 사각파도를 생성하는 원인입니다. 옆놀 현상은 전 세계 여러 지역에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레섬도 그중 하나인데 특정 바람과 날씨 패턴이 완벽한 폭풍을 만들어내는 덕분에 이 옆놀 현상이 아름답고 잘 알려져 있습니다. 어때요? 흥미로우셨나요? 오늘은 여기까지.